비트 압축! 이동하겠습니다.
기다리고 있었다.
당신 이리나인 건가요? 어떻게 된 거죠? 당신에게서 느껴지는 이 터무니없는 힘은...
마침 잘 됐군. 새롭게 얻은 이 힘, 시험해볼 상대가 필요했다. 잘 봐라, 검은 양. 나의 새로운 날개를!
얍! 핫! 놓치지 않겠어! 공간 압축 발사! 눈 깜짝할 새! 비트 압축! 중력장 전개! 운석을 끌어온 줄 알았는데 이 힘은 감당할 수 없어!
힘을 제어할 수 없군. 역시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건가? 목숨을 건졌군. 하지만 그것도 잠깐뿐이야. 우리의 항쟁을 방해한 죄, 유니온의 개로 움직인 죄, 곧 내가 이 새로운 힘으로 너희의 죄를 벌해주겠다.
예상대로군.